수2 루틴 1의 18번 해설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녀석도 마찬가지로 우리 극한에 대한 성질은 limit가 분배 가능할 때 우리는 사용 가능하다라는 성질을 이용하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제 문제 요거는 이 문제는 잘 보세요. Fx가 2차 함수, 즉 다항함수예요. 자, 그 다음 우리 gx도 다항함수인데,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갑니다. 무한대. 자, 우리 다항함수는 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fx 또는 gx. 자, 이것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아요. Gx도 마찬가지예요. limit 무한대로 갈 때 gx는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fx랑 gx에 대해서 함부로 limit를 분배하시면 큰일 나는 문제예요. 뭐 답은 어떻게 얼추 나와도 과정이 빵점인 문제야, 이거는. 자, 선생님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자, 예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 fx가 2x-1 1차함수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얘는 계속 기울기가 2짜리면서 끝없이 올라가겠지. 그럼 얘는 x가 무한대로 가면은 계속 그래프 타고 올라가니까 얘도 무한대로 발산하는 그래프지 어느 한 곳을 향해 다가가는 수렴하는 그래프가 아니다, 이 말이 되는 거야. 즉 우리는 수렴하지 않기 때문에 반복할게요. limit를 분배할 수 없다. 자, 그럼 얘는 직접적으로 limit를 분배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치환을 이용해서 푸시면은 좋은 풀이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우리 얘도 마찬가지로 우리 여기 부분을 우리가 지금부터 hx로 한번 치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fx의 마이너스에 3gx를 자, 얘를 hx다. 자, 라고 한번 해볼게. 자, 그럼 우리 얘는 한 문자로 바꾸면은 자, 2fx는 자, hx 플러스 3gx가 될 거야. 자, 괜찮아요? 자, 그래서 우리 요거를 우리 이제 한번 대입할 건데, 자, 그럼 우리 fx 대신에 2fx에 이제 양변에 4를 곱해볼게요. 여기도 4 곱하고 여기도 4를 곱해보자. 그럼 얘가 바로 8fx가 되면서 얘랑 모양이 똑같아졌네. 아, 즉 얘는 분배하니까 12의 gx 플러스 4hx가 자, 요게 8fx가 나오겠네요. 자, 괜찮죠? 자, 그래서 우리 8fx 대신에 요거를 여기 한번 쓱 하고 한번 대입해 볼게요. 즉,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모양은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3gx 분의 자, 그 다음 우리 대입해서 정리 한번 바로 갈게요. 얘는 9gx 자, 플러스 4hx가 될 거예요. 자, 괜찮나요? 자, 그럼 우리 이제 이 상태에서 우리 앞으로 하트, 뒤로 하트에서 식을 조금만 더 간단히 나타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얘는 3 플러스 3분의 4에 hx 곱하기 gx분의 1이 됩니다. 자, 그럼 우리 여러분 잘 보세요. 다항함수라는 말이 나와 있기 때문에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는 자, 플러스 무한대 아니면은 마이너스 무한대일 거예요. 그러니까 무조건 위로 계속해서 올라가거나 계속 내려가거나 둘 중에 하나야. 자, 그럼 얘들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gx분의 1은 자, 분모가 무한대로 가니까 자, 얘는 무한대분의 1 돼서 얘는 0으로 수렴하지 않을까요? 즉 다시 말해 gx분의 1이라는 녀석은 0으로 수렴합니다. 근데 우리 문제 보니까 얘가 gx분의 1이지. 아, 얘 수렴해요. 그죠? 0으로 수렴해. 그 다음 우리 hx도 우리 이거 hx로 치환했잖아. 우리 맨 앞에 이거 hx로. hx도 뭐해? 수렴해. 아, 요 녀석도 수렴하구나. 즉 우리는 수렴할 때는 limit가 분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분배해 주시면 limit 3은 그냥 3이 될 테고 플러스 3분의 4 곱하기 자, limit hx는 문제에서 2로 수렴했고 자, limit의 gx분의 1은 0으로 수렴했네요. 자, 따라서 이 값을 계산해 주면은 3 플러스 0 해서 정답은 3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죠. 자, 정확한 풀이 과정 다시 한번 우리 보시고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